이게 뭐야?
그래서 박 과장이 그런 식으로 말했단 말이야?
그래, 그렇다니까. 아니, 월 매출이 떨어진 게 왜 내 탓이야? 자기는 맨날 책상에 앉아서 인터넷 뉴스만 보고 일을 안 하면서.
무슨 회사가 그 모양이냐? 먹고 살려고 다니는데 스트레스 받아서 죽겠다 너.
만날 야근한다고 데이트할 시간도 없는데 주변에서는 자꾸 결혼하라고 난리고 죽겠다 죽겠어.
넌 아직 결혼 전이니까 주말에 조용히 쉬기라도 하지. 나는 평일이나 주말이나 애 본다고 정신이 하나도 없다.
그래, 너도 고생 많겠다. 우리 어릴 때 왜 부모님들이 늘 피곤하시고 힘들어하셨는지 조금 알 것 같지 않니?
응, 30살이 되니까 확실히 느껴지는 게 많네. 어릴 때 그냥 생각 없이 학교 다니고 친구들이랑 놀고 했던 때가 너무 그리워.
나도 그래. 난 3학년 때가 제일 즐거웠어. 학예회 때 정말 재밌었는데 기억나?
아, 맞다. 그때 연기도 하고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되게 재밌었는데. 하, 그때가 그립다. 또 하루 멀어져 간다. 내 품은 겨울이 낀처럼 작기만 한 내 기억 속에 뭘 채워 살고 있는지 점점 더 멀어져 간다. 머물러 있는 청춘인 줄 알았는데 비어가는 내 가슴 속에 더 아무것도 찾을 수 없네. 계절은 다시 돌아오지만 떠나간 내 사랑은 어디에? 내가
떠나보낸 것도 아닌데 내가 떠나온 것도 아닌데 조금씩 잊혀져간다. 머물러 있는 사랑인 알았는데 또 하루 멀어져간다. 매일 이별하며 살고 있구나. 매일 이별하며 살고 있구나.
형준아, 오늘 너는 보러 오신다. 어, 동생 보러 오실 거래.
우리 엄마는 회사 가야서 못 오신대.
아, 정말? 열심히 했는데 아쉽겠다. 원철아, 못 오시는 엄마도 속상하실 거야.
그래, 일부러 안 오시는 것도 아니니까 뭐. 그나저나 부모님들이 몇 명쯤 오실까?
한 1,000명 정도? 엄청 많이 오시네. 벌써부터 긴장된다.
우리 잘할 수 있겠지?
연습 엄청 많이 했으니까 잘할 수 있을 거야.
얘들아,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연습해볼까?
그래, 그러자.
그럼 음악 튼다. 준비.
그 시간들이 내게 가져왔던 상처만이 나를 만들었지. 그 누구도 나를 막을 수가 없어. 지워졌어 예전의 나. 나를 다시 보게 될 거야. 상상할 수 없던 나의 모습을. You need a true rough, rugged type figure. Here I be, holding the key, gotta be me, 어딘지. 달라졌어, 나는 강해졌어. 두고 보면 너도 알게 될 거야. What you really want from a guy like me? I've been rolling the streets, hitting my peak. Over the 순진했던 눈빛과 결코 계산적일 수가 없던 모습도 내게만 보였던 걸 믿을 수 없니 없니. 단 한순간도 내 앞에 거짓말은 없었어. 진심만큼만 내게 줄 테니까. I know, I know, I know. If you wanna be a winner, wanna be 원하면 되고 싶어. Down for me. 내 손에 나를 잡을 수 있게 나를 쳐다봐.
내 자유로운 너를 위하고 You only girl I love so naturally. 특별한 것만을 준비해둔 나의 꿈에 너를 초대해. 너의 남자가 된 나를 보여주겠어. 나를 다시 보게 될 거야. 상상할 수 없던 나의 모습을 거친 눈빛만큼 내 뜻만큼 기적 같은 세상도 그래서 나는 강해졌어. 두고 보면 너도 알게 될 거야. 다시 나를 사랑할 수 있게 너를 잡고 싶었어.
See you and you have for me, no lie. Should've known by the wild in your eye. You the type excited by danger. Well, look at here, I ain't no stranger to them things that get in a player's way. Everything I got, that's why I'm standing here today. You can anything, people look up to now it's on you. So you can stand anywhere you want. To the ball, we ball and the ball up to heart.
나를 다시 보게 될 거야. 상상할 수 없던 나의 모습을.
우와, 우리 지금까지 연습한 것 중에 제일 잘한 것 같은데?
우리 무대에서도 떨지 말고 잘해보자.
다음 순서는 3학년 4반 친구들이 지금 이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았으면 하는 마음을 담아 뮤지컬을 준비하였다고 합니다.
어떤 무대인지 정말 궁금한데요. 뮤지컬 지금, 오늘, 여기 박수로 청해볼까요?
어? 다음이 우리 차례다. 빨리 가자. 늦겠다.
얘들아, 잠깐만.
아, 왜?
뭘 빼먹지 않았어?
뭔데, 뭔데?
우리 인사하는 연습을 빼먹었잖아.
아, 맞다. 반장 빨리.
전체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